아씨, 시작돼 버렸네. 아유 씨, 영상이 왜 시작됐지? 안녕하십니까, 에스마 도현입니다. 자, 이제 어깨가 지푸득한데 뭐 어깨 풀 때 뭐 어깨 돌리기 많이 하잖아요, 이렇게요. 자, 그 운동보다 제가 맨날 영상 올렸던 거 있죠. 이 손 돌리기야. 그 팔꿈치를 이렇게 약간 위로 올려야 돼요. 약간 어깨가 이렇게 보이죠? 이 상태에서 가볍게 이렇게 돌려주면요, 어깨가 엄청 풀려요. 반대로. 이런 거 왜 하냐면 어깨 풀리는 거죠. 컨디션 조절. 주먹 펀치 치기 위해서 이런 운동을 해주면 나중에 치기가 좀 더 편해지겠죠. 이러면 또 펀치 날리는 체력도 좋아지고요. 자, 이런 것들 왜 하냐고 막 올리는데 이거 많이 하면 어깨 되게 좋아져요. 그래서 어깨 푸는데 요거만 한 거 없어요. 그래서 뭐 서서 열심히 운동할 필요 없고 의자 앉아갖고 편안하게 이거 돌려주면요, 탁 하면 이게 어깨가 얼마나 좋은데요. 보여줘도 그 무술진행이 낫거나 안 해본 사람들은 왜 하느냐 뭐 하면서 뭐 쓸모없는 거, 왜 쓸모가 없으면 어깨 좋은 거지. 나이가 들면 건강이 1번입니다. 스파링 많이 해갖고 뭐 하더라도 나중에 스파링 후에 보면 자기도 인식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. 자기 몸 정렬 깨진 거를. 저는 좀 약간 예민하다 보니까 약간의 정렬 깨져도 통증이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오거든요. 불편한 게 느낌이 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건강에 굉장히 중요히 여기고요. 그게 자기 마음 상태도 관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경쟁도 일종의 상성심의가 하심이 아니거든요. 스파링이든 뭐든 간에 이건 다 하심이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몸이 긴장이 오고 건강에 안 좋을 수밖에요.